아, 자, 안녕하세요. 브이원입니다. 아, 마이 헤드셋 잘못 써, 거꾸로 썼어요. 이 미친. 미친. 애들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음. 음소리가 어째 괜찮을지 모르겠네. 너무 작다, 너무 작아. 어, 딱, 딱 내가 듣기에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일단 여기를 폐쇄했잖아요. 아, 슈벨. 아, 야, 죄송합니다. 아, 일단 이거를, 이거 일단 게임 모드를 써가지고 잠깐 수리 좀 하겠습니다. 왜 하필이면 이게 부서지니? 이게 갑자기 creeper가 터져가지고 쫄았어. 아, 이, 그, 제, 제가 이제 그 영상을 못 찍을 수도 있어요, 당분간. 왜냐면, 인터넷 엄마가 그, 어머니께서 공유기를, 공유기 그걸 안 내셨어요. 아, 이 거미, 아, 비, 우리 비야, 비켜봐, 비. 가수 비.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creeper 좀 내려가라. 응, 그, 어머니께서 그걸 안 내셔가지고, 이 공유기 그거를 안 내셔서, 안 될 수도 있어요. 잠깐, 잠깐. 아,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나와? 문제가 있나, 저기? 무슨? 여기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몹이 안 스폰되는 것 같았어, 내가 보기에는. 몹이 스폰이 안 돼. 왜 이러지? 어둡기도 딱 적당하고. 아, 무비, 무비. 아, 이 거미가 살아있네. 오, creeper. 넌 싫어. 뭐 때문일까요? 음. 아, 어떻게 된 거지? 일단은, 개모드? 개 같은 모드, 씨발. 게임, 아씨, 게임 모드 일. 아, 영, 영, 영. 됐어. 어. 아. 잠깐만, 크리모드 해야겠다. 잠깐만요. 이 농장이 망가지면 안 돼. 이리온, 이리온. 아, 나 거미, 거미 소리 되게 듣기 싫다. 이리와, 이리와. 아니, 이렇게 많이 스폰이 되잖아. 근데 왜 하필이면 저기만 스폰이 안 돼? 위에 깔아놔서 그런 건가? 엔더맨도 스폰 됐어, 봐. 저리 좀 가자야. 가자. 어? 우리, 우리 서로 편해집시다. 어? 안녕. 안녕, 엔더맨. 불이 있어. 물이 있다고. 물이 있어. 이거 진짜 거미인가? 아, 이거 진짜 거미구나. 미안. 그리고, 아, 진짜 거미구나. 미안해. 이 새끼는 뭐야? 장애인인가? 안녕, 거미야. 안녕, 거미야. 안녕, 거미야. 안녕, 거미야. 안녕. 오, 꽤 많다. 근데 터질 거야, 분명. 오, 꽤 많이 떨어진다. 잠깐만. 일단은, 님들아, 그걸 해야겠어. 아, 근데 이거 왜 이러지? 응? 이건 뭐지? 뭐야, 이거? 감자? 안녕? 아, 멈췄잖아, 씨. 아, 어떡하지? 벌써 오 분이다, 내가. 이 인코딩이 안 돼요. 멈춰요, 이십삼 번에서. 잠깐만. 아, 이, 이 뭐가 또 이상해, 요즘. 조작이 자꾸 논으로 가, 논. 논이 뭐야, 도대체, 논. 어? 멀티할 때도 자꾸 이런다고.
오, 씨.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요. 아. 감자의 힘이에요, 이게. 예, 감자의 힘. 좋아, 좋아. 어? 왜 애들이 안 보이냐? 넌 왜 서있니? 응? 아, 잠깐만, 저, 아, 이, 니들이 왜 여기 있어? 일단, 저기서 좀 모읍시다. 오씨! 앉아라, 너희들. 너네 아빠 전쟁에서 죽었어. 어? 네 아빠가 전쟁에서 죽었어. 네 남편이. 어? 전쟁에서 죽었다고. 이, 너 때문이라고, 이 씹종키야. 아. 우리 다 같이 죽자. 다 같이 죽어. 응? 오셀럿 한 번도 못 건드려봤는데 다 같이 죽자, 죽어. 어? 다 같이 죽자. 앉아. 우리 강아지는 죽었네. 아, 날아! 날아올라! 아.
소새끼 한 마리 제대로 못 잡아봤는데. 너희들도 자유다. 어차피 얘들은 안 떠날 거예요. 울타리를 안 쳐놔도 됐어, 얘들은. 내가 알아보니까 울타리를 안 쳐놔도 됐어, 이거. 동물은 그 낭떠러지로는 안 간대요. 지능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어, 우리 똥개. 어, 어, 미안해. 우리 똥개. 어떡해. 아, 귀여운 것. 우리 똥개랑 놀아. 내가 생각하면서, 어, 내가 지금까지 다니면서, 어, 제일 귀여웠다고 생각하는 게, 개예요, 개. 개새끼. 어, 너희들도 이제 자유야. 마음대로 돌아다녀. 어, 자유야. 자유의 몸이 땡!